네, 우리 가족 모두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화이팅 하세요.
왜 우리한테는 안 4, 3, 예!
이것도 찍어야 돼?
여러 개를 사서 놓고 찍는 건 어때요?
좋은데요?
주말에 41년에 소련이랑 독일 독소 전쟁을 보고 나서 이 책을 산 거야.
그 영화가
되게 그냥 유명하지 않은 그냥 영화인데.
그럼 왜 보게 된 건데?
그래서 올리게 해드릴게요.
얼굴은 안 나와.
뭔가 저기도 있네.
행복해요?
네. 올라갈게요.
네. 설마.
르르르. 어디 와? 오지 마! 오지 마! 어!
대박.
조작 아니야. 조작 아니야.
아까 내가 살려고 그랬어.
아, 잠깐 근데 이거.
설마.
네, 설마.
아, 설마, 설마, 설마.
야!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드셔도 돼요.
잘
<laughs> 뒷모습 브이로그에 올라왔대요?
네. 누가 알겠어요. 여기서 내려가려고요.
짠하시죠.
아, 예. 나도 그럼 짠할래. 물잔.
짠. 오늘 일당 얼마 받고?
몇 개 드릴까?
아, 안 사요, 안 사요. 안 사요, 안 사요.
연결될 것 같은데.
반갑습니다.
그거?
응.
내 말소리도 들어가?
어. 무신사로 출동.
어, 출근해요.
맞아. 나도 갈래.
좋아요. 제가 좀 적응하면 문도 열어주고.
어, 아.
적응하면 거기 맥주도 먹게 해줄 거예요?
어, 알겠어요.
맞아, 맞아. 거기 냉장고에 우리 거 빵 놔둬야겠다.
적응하면. 우리 이름. 그래가지고 한번 보고 정해달라고.
<laughs> 실수.
생일
축하합니다. <laughs> 생일 축하합니다. 대이다니. 왜? 왜 울어, 왜 울어? 수명이.
그동안의 헛된 꿈을 피했죠.
조용히 하라고.
왜? 영상에 이런 것도 들어가야 재밌지.
조용히 해.
뭐야 이거?
조용히 해.
어?
조용히 하라고.
아니 궁금해서.
아, 조용히 해, 좀.
맛있겠다. 귀여워.
진짜로 얼어 죽을 것 같아요, 언니. 아, 언니.
언니 브이로그를 하긴 하는 거야? 편집 이제 해야 돼. 많이 모아서 하게. 디어케키 많이 사랑해주세요.
네.
<laughs> 진짜 무서워.
생산팀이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팝업했을 때도 그런 애들이 다 가갖고 찍으니까 더 이렇게 퍼질 수밖에 없잖아.
수고하세요.